안녕하세요. 뜀사인입니다. 아, 오늘은 트레드밀에서 이제 막 운동을 시작하시려는 초보 달림이들에게 어, 이 부분은 꼭 유념해달라, 이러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어, 제가 처음에 운동을 시작할 때도 저의 체력은 일 킬로미터를 느린 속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달릴 수 없는 그런 저질 체력이었습니다. 어, 달리기라는 것이 운동을 점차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실력이 어느 누구나 다 늘어날 것입니다. 어, 이왕 달리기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어, 그래도 이 부분은 좀 유념을 하면서 시작하시면 아마도 실력이 점차 점차 늘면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어 오늘 한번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어, 그 중에서도 가장 쉽게 운동을 할 수 있는 트레드밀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그럼 제가 직접 트레드밀에서 보여드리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트레드밀에서 운동을 제가 시작을 하는데요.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워밍업과 쿨다운입니다. 약 삼십 분간 운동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그 운동이 아무리 쉬운 운동이다 할지라도 워밍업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워밍업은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천천히 걸어줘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워밍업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또한 중요한 것은 운동을 마치시고 다시 똑같은 과정에 쿨다운이 필요합니다. 어, 만약에 운동을 하셨는데 많이 힘들게 느끼셨다면 쿨다운은 더욱 중요합니다. 어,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충분한 수분 섭취인데요. 이십오 분 이상 운동을 하신다고 그렇게 계획을 세우셨으면 이십오 분 혹은 삼십 분 그 정도 간격 운동을 하시고 나서는 내가 갈증을 느끼지 않더라도 종이컵 한 컵 정도 분량의 수분 섭취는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시면서 갈증을 느끼시면 그것은 수분 섭취를 제대로 하지 않은 그런 이유입니다. 내가 갈증을 느끼기 전에 수분 섭취를 해야 합니다.
어, 세 번째는 자, 이제 트레드밀에서 내가 달리기를 이제 할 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몇 가지 사항을 유념해서 달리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속도를 조금 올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속도를 조금 높여 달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유념하실 것은 상체의 자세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구부러진 자세는 좋지 않습니다. 상체는 지금처럼 수직의 위치로 이렇게 곧게 세워서 달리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두 번째는 저의 지금 팔 스윙을 보시면은 팔 스윙은 뒤쪽, 뒤쪽, 이렇게 뒤쪽으로 할 때 힘있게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면 중심이 무너집니다. 뒤쪽으로 하는 것이 팔스윙이고요. 또한 팔스윙은 앞과 뒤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회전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발의 위치인데, 발의 위치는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어, 다리는 십일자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걸어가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첫 번째, 워밍업과 쿨다운. 두 번째, 수분 섭취. 그리고 세 번째, 몇 가지 생각해야 할 자세. 어, 이 세 가지 사항을 유념해서 처음에 달리기를 시작하신다면, 어, 좋은 달리기 운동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이 세 가지를 잘 지키시면 가장 궁극적인 부상이 없는 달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뜀사인이었습니다.